스폰서님은 최혜미 사장님이시고 저희 옆라인 스폰서님은 현성희 사장님이십니다. 저는 대전에서 사업하고 있는 홍수민입니다. 오늘 저는 뉴스킨 신제품 선라이트를 가지고 와봤는데요. 항상 선크림을 필수로 발라야 하는데 그 중요성을 사람들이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신제품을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자외선에 대해 짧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외선의 종류에는 유브이에이와 유브이비가 있는데요. 유브이에이는 파장이 제일 긴 자외선, 진피층까지 도달하는 자외선입니다. 피부 노화와 착색을 유발하고 날씨와 상관없이 주의해야 하는 자외선인데요. 반대로 유브이비는 파장이 짧아 표피까지만 작용한다고 해도 너무 세기 때문에 화상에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자외선 차단제를 보시면 에스피에프와 피에이 지수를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쉽게 말해 에스피, 에스피, 에스피에프는 유브이비를 차단하는 양을 뜻하고 숫자가 높을수록 효과가 높습니다. 피에이는 유브이에이를 차단하는 수치로 플러스의 개수가 많을수록 차단 효과가 높아집니다. 다음으로는 자외선 차단제에는 무기자차와 유기자차로 나눌 수 있는데요. 무기자차는 물리적 자외선 차단을 사용하고 어, 피부에 흡수되지 않아 자극이 적은 대신에 백탁 현상과 퍽퍽한 사용감이 단점입니다. 유기자차는 화학적 자외선 차단 방식이며 발림성과 사용감이 좋은 대신에 자극이 있을 수 있고 땀이나 물에 잘 지워지는 단점이 있는데요. 어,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두 개의 토마토가 있습니다. 한 개의 토마토 위에 선크림을 바른 뒤 열을 가해 몇 시간을 지켜보았는데요. 어떻게 되셨을 것 같나요? 바로 이렇게 변했습니다.
음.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지 않은 토마토는 쭈글쭈글하고 만지면 즙이 나올 것 같은 비주얼이지만 반대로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한 토마토는 아까 보셨던 토마토의 비주얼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이만큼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고 안 바르고의 차이가 심하다는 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햇빛은 피부의 노화를 촉진하고 산화 스트레스를 받으면 열 노화도 받게 되고 이러면 이럴수록 피부의 노화가 촉진이 되는데요. 이렇게 여기까지 간단히 정리를 하고 제가 제품과 함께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보지 못한 차원이 다른 선 케어가 가능한 제품이 나왔는데요. 자외선 차단은 물론이고 피부 항산화와 안티에이징까지 삼중 왕어 방어 제품입니다. 어, 제가 저번 주에 메타 강의를 했었죠. 메타의 핵심 성분 퍼플 블렌드부터 안티에이징 케어를 위한 리프팅 파워샷 그리고 아데노신까지 들어있는 triple defense sun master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에스피에프는 화장의 위험이 있는 유브이비를 차단하는 양을 뜻하고 날씨와 상관없이 조심해야 하는 유브이에이를 차단하는 치수 피에이가 무려 네 개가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일 회 사용만으로 일시적인 열 차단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손으로 그냥 쓱쓱 문질러만 줘도 손가락을 제외하고는 손등 전체에 열 차단이 되시는 걸 볼 수 있죠. 정말 어마어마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기대 만땅인 Triple Defense Sun Master 마스터 이렇게 마스터라고 하는 이유는요. 강력한 자외선 차단 기능은 물론이고 피부 항산화 보호 효과, 효과의 안티에이징까지 말 그대로 triple defense 삼중 완전 방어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먼저 선라이트 트리플 디펜스 선 마스터는 에이지락 메타의 핵심 성분이 뉴스킨만의 purple blend, bilberry seed oil, blackcurrant, black rice를 함유하고 있는데요. 이 독특한 purple blend의 풍부한 항산화 성분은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산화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피부 항산화 care로 언제 어디서나 건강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뿐만 아니라 피부의 물리적인 스트레스 원인 작용을 차단하는 안티에이징 펩타이드 이종으로 구성된 리프팅 파워샷과 주름 개선, 기능성 고시 성분 아데노신으로 보다 탱탱한 피부로 가꿔줍니다. 이 정도면 자외선 차단제가 아닌 프리미엄 세럼으로 불러야 할 것 같은데요. 실제 트리플 디펜스 선 마스터의 제형은 정말 프리미엄 세럼 같은 제형으로 매우 독특합니다. 고함량 자외선 차단 성분을 별도의 캡슐 성분 없이 오일을 겔링화 carrier capsulation technology로 빠르고 가볍게 피부에 밀착될 뿐만 아니라 자외선 차단제에서 볼 수 없었던 투명한 세럼 제형을 표현하여 자외선 차단제에서 어쩔 수 없이 느껴지던 백탁 현상과 잔여감을 제로로 만들었습니다. 촉촉한 사용감으로 자외선 차단제라고 느껴지지 않는 투명하고 반짝이는 물광을 연출해주는데요. 기대되시지 않, 않은가요?
네.
근데 여기서 투명하게 발리면 자외선 차단은 제대로 되는지 의심하시는 분들이 꼭 계실 거예요. 이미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의 피에이 퍼플로 자외선 차단 최고 등급을 자랑하지만 유브이 카메라로 정말 자외선 차단이 되는지 특수 촬영을 해보았습니다. 선마스터를 바르지 않은 쪽과 바른 쪽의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네.
선마스터가 발린 쪽은 꼼꼼하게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의심할 여지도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선마스터는 자외선 차단뿐만 아니라 안티에이징 효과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안티에이징 시장은 글로벌 마켓에서 이천이십 년 이백오십 오백이십오억 달러에서 이천이십칠 년 팔백삼십이억 달러로 크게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는 시장입니다. 뿐만 아니라 칸타월드 패널의 조사에 따르면 안티에이징을 위해 꼭 필요한 sun care 시장은 팬데믹의 영향으로 인해 이천십구 년 이 분기 대비 이천이십 년 이 분기 매출액은 마이너스 십일 점 구 퍼센트로 역성장을 했지만 이천이십 년 이 분기 대비 이천이십일 년 이 분기에는 마이너스 일 점 구 퍼센트로 이 마이너스 성장세를 빠르게 회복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특히 sun care 제품은 지금보다 더 고가의 제품으로 사용하고 싶다는 니즈가 무려 이십사 점 이 퍼센트로 나타날 정도로 프리미엄 sun care 제품에 대한 니즈 또한 매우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 안티에이징 sun care 프리미엄 이 세 가지 스킨케어 트렌드와 모든 비즈니스 가능성을 반영하여 뉴스킨에서 선라이트 트리플 디펜스 선 마스터 패키지를 선라이트 리뉴얼 런칭 기념으로 선보입니다. 그리고 뉴스킨 최초 금속 스프링이 없는 metal free 퍼프로 별도 분리 작업 필요 없이 분리 배출이 가능한데요. 어, 그 다음으로 제가 설명해드릴 제품은 바로 리뉴얼되어 나온 제품입니다. 어, 번들거림 없이 여름철 탈수 피부를 위한 처방이 강력하지만 슈퍼 데일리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 피에이 퍼플 제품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은 유기자차, 무기자차의 혼합 형태의 제형인데요. 어, 번들거림이 없는 수분감으로 밀착은 물론이고 피부 보습과 피부 장벽 케어로 방어력을 up되어 나온 제품입니다. 어, 그 다음 세 번째로는 민감 피부가 안심할 수 있는 퓨어 마일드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 피에이 퍼플 제품인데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무기자차는 피부에 흡수되지 않고 뻑뻑한 사용감이 단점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퓨어 마일드 제품은 무기자차 백 퍼센트지만 경험하지 못했던 부드러운 사용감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입술 보호도 빠질 수 없겠죠. 멜팅 립 버터 에스피에프 십사 피에이 플러스 제품인데요. 방패 보습, 체온 보습, 듀얼 시스템으로 더욱 촉촉한 느낌과 함께 바르는 즉시 입술 온도에 사르르 녹아 건조할 틈 없이 melting 방어로 밀착이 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저희 뉴스킨 회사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모든 제품을 피씨알 용기로 교체한다고 했죠. 립 버터를 제외한 모든 용기가 피씨알 소재가 대-, 사용되어 재활용을 통해 배출된 플라스틱을 재활용함으로써 환경 보호에까지 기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희 선라이트 트리플 디펜스 선 마스터 삼월 십일부터 판매가 시작이 됩니다. 선 마스터 두 개 구성이 한 가격의 가격의 정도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한 개의 가격이 삼만 구천 원인데 그냥 진짜 만 원만 더해도 그 가격으로 두 개를 <laughs> 사실 수 있습니다. 이 기회에 놓치지 마셨으면 좋겠고 또 한 개의 이벤트가 더 있는데요. 선라이트 카테고리 내 칠만 원 이상을 구매하신 분들께 멀티뷰티 샘플을 한 개를 증정해 드리고 해당 월 신규 회원에게는 아이스 트레이 한 개를 더 증정한다고 합니다. 다들 선 케어 확실하게 하셔서 더 이상의 노화를 방지해서 항상 동안인 얼굴로 <laughs> 사업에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